개, 깨, 비, 키, 즈, 깨비키즈!
지금은 깨비키즈 시청 시간입니다.
도형 친구들. 세모, 네모, 동그라미, 도형 친구들이 함께 살고 있었어요.
나는 모서리가 세 개, 세모야.
나는 모서리가 네 개, 네모란다.
모서리가 없는 나는 동글동글 동그라미야.
세모, 네모, 동그라미, 도형 세 친구는 사람들을 도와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모서리가 세 개인 세모가 말했어요.
네모야, 동그라미는 좀 이상한 것 같아. 모서리가 없잖아.
그러자 네모가 맞장구를 쳤어요. 맞아. 모서리가 없이 동글동글하니 정말 이상하게 생겼어. 세모가 한술 더 뜨며 말했어요.
게다가 우리처럼 가만히 앉아있지 않고 계속 이리저리 굴러다니잖아.
그럼 우리 앞으로 동그라미랑 놀지 말자.
그래, 놀지 말자.
세모, 네모 친구는 동그라미 뒤에서 쑥덕였어요. 도형 친구들아, 멋진 집이 필요한데 집을 좀 지어줄래?
네, 좋아요.
네, 반듯반듯 네모가 달려가 마당 한가운데 쿵 하고 자리를 잡았어요. 그러자 세모가 영차 네모 위로 올라섰지요. 그때 동그라미가 대굴대굴 굴러오더니 말했어요.
얘들아, 나는 무엇이 될까?
그러자 세모와 네모가 꽥 소리쳤어요.
동그라미 너는 빠져!
벌써, 벌써 멋진 집이 완성됐잖아.
나도 너희와 함께 집을 만들고 싶어. 뭐? 너는 네모처럼 반듯한 받침이 될 수도 없고 나처럼 뾰족한 지붕이 될 수도 없잖아.
맞아. 동글동글한 생김새 때문에 집이 와르르 무너질지도 모른다고. 동그라미는 무척 속이 상했어요. 도형 친구들아, 강을 건널 수 있는 다리가 필요한데 다리를 놓아줄래?
네, 네, 좋아요.
세모와 네모는 친구들을 불러 어깨동무를 했어요. 그때 동그라미가 대굴대굴 굴러와 말했어요.
얘들아, 나는 무엇이 될까?
그러자 세모와 네모가 꽥 소리쳤어요.
동그라미 너는 빠져!
벌써 튼튼한 다리가 완성됐잖아.
나도 너희와 함께 다리를 만들고 싶어. 뭐? 너랑은 어깨 동무도 할 수 없잖아.
맞아! 동글동글한 생김새 때문에 다리가 이상하게 보일 거야. 동그라미는 세모, 네모가 만든 다리를 슬픈 눈으로 바라보았어요.
시원한 그늘에 숲이 있으면 좋겠어.
네모야, 우리 울창한 숲을 만들어보자. 사람들이 아주 좋아할 거야.
좋은 생각이야.
나도 함께 만들래. 동그라미 너는 빠져.
숲은
우리끼리 만들 거야.
세모와 네모가 꽥 소리치자 동그라미는 너무 놀라 눈물을 뚝뚝 흘렸어요. 동그라미는 세모와 네모가 만든 울창한 숲을 하염없이 바라보았지요. 세모와 네모는 늘 둘이서만 놀았어요. 동그라미에게는 인사도 건네지 않았지요. 동그라미는 너무나 쓸쓸했어요.
친구들은 왜 나랑 놀아주지 않는 걸까? 모서리가 없어서 그럴까?
동그라미는 용기를 내어 세모와 네모에게 다가갔어요.
세모, 네모야, 같이 놀자. 나도 함께 멋진 집과 튼튼한 다리, 울창한 숲을 만들고 싶어.
잠깐! 끝인 줄 알았지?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 지금 당장 검색창에서 깨비키즈를 검색해주세요.